있을까요? 에게지지에 고양이 찾아보세요.
아이, 먹으면 어떡해. 이제 찾으면 되나요? <laughs> 멀리 가네요. 무릎.
이제 찾아보세요. 엄마가 칠 거야.
알겠다. 바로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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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
이거. 음, 바로 바로 이거.
응. 띠.
어, 알겠어.
아니, 이거 아니.
이거.
아니, 미.
어, 그래?
응.
그러면은 두 개 남았네. 이거 아니면 이거네?
아니, 아니, 아니.
응.
아니, 엄마, 여기, 야, 여기 맞추지 말라고 이렇게 끈 데리고 온 거야.
응. <laughs> 그럼 이거.
삐.
아, 이제 하나 남았네. 혹시 이거예요?
아니, 아이고, 이거 다 맞추지 말라고 한 거야.
그래? 그러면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응, 혹시 아나요?
응?
없어요?
응.
없네. 아무리 찾아도 없네. 어디 간 거야?
더 가요.
알려주세요.
여기야.
<gasps> 오, 거기 숨어 있었구나. 정말 몰랐다.
음.